안녕하세요, 우석송입니다. 정말 간만에 영상 찍게 됐어요. 요즘에 저는 체육관에서 사람들이래. <laughs> 왜 웃기지? 회원님들 가르치면서 코칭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이제 머리도 많이 길었고 간만에 카메라를 보는데 늙은 것 같아요. 일하면서 좀 늙었나 봐요. 아무튼 오늘은 머슬업에 대한 팁을 하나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어요. 체육관에서 머슬업 수업을 하다 보면은 당기는 힘이 정말 강한데 심지어 중량 풀업을 하는데도 머슬업 반동에 대한 감이 어려워서 머슬업을 못하거나, 아니면 반대로 정말 모든 힘이 약해서 반동을 만들어내는 힘이 약하고 또 당기는 힘도 없다 보니까 머슬업 반동 연습을 할 때 보면은 무릎만 들었다 내렸다 하면서 동작에 대한 기능이 나오지 않고 흉내만 내는 그런 분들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반동을 쓸 때 몸이 어디서부터 접혀야 되는지 알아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점을 연습하기 위해서 오늘 동작도 준비해 봤는데, 일단 머슬업을 할 때 반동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몸을 접게 되는데, 이때 보면은 골반 쪽을 접으면서 몸이 접힌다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골반보다 조금 위쪽인 이쪽 명치라고 해야 되나? 상복부 쪽을 접어주면서 상체를 위로 올려줄 수 있는 반동을 더 세게 만들어줄 수 있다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상체를 접는 감이랄까? 이 동작을 연습해 보기 위해서 집이나 지금 있는 곳에서 편하게 누워서 같이 연습을 해볼게요. 일단 바닥에 편하게 누워주시면 됩니다. 편하게 누워서 만세, 만세. 그리고 다리도 뻗어서 땅하고 정말 수평이 될 수 있도록 몸을 길게 뻗어주시면 되시고, 이제 일어나 볼 건데 다리는 뻗은 상태로 그대로 두고 팔부터 떼고 머리, 등, 허리 순으로 일어난다 생각하면서 상체를 세워보는 거예요. 일단 첫 번째 동작을 연습해 보시다가 이제 할만하다, 익숙해졌다 싶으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다음 단계는 첫 번째 바닥에 누웠을 때처럼 누워주시고 그 상태에서 가슴을 한번 이렇게 쭉 펴보는 거예요.
가슴을 피면은 이제 바닥하고 몸 사이에 공간이 어느 정도 생기는 걸 느낄 수 있겠죠? 그 상태에서 우리는 팔을 먼저 앞으로 세게 보내주면서 상체를 일으킨다 생각하고 팔을 보내고 일어나고, 다시 누웠을 때는 가슴 펴고 그 상태에서 반동을 쓸 준비를 하는 거예요. 몸의 반동을 세게 만들어줘서 상체를 일으킨다. 이 동작을 통해서 머슬업 반동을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것도 잘 된다, 이 동작을 통해 좀 더 근력을 기르고 싶다, 아니면 저항을 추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다이소에서 파는 빨간 밴드 3,000원인가 2,000원인가 했는데 이거를 집에서 묶을 곳이 있다면 거기에 묶고, 아니면 여유 있는 분들에게 부탁해서 두른 뒤에 연습을 해보시기를 추천합니다. 개수나 세트는 그냥 하고 싶은 만큼 동작을 몸에 익히는 게 목적이니까 너무 무리하게 하지 말고 하고 싶은 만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알려드린 동작 설명을 드렸고 같이 연습도 해봤는데, 저는 또 다음 팁이 있다면 영상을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언제 돌아올지 몰라요. 기다리지 마시고 믿고 있다 보면 나타나겠죠? 아무튼 여러분들 운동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앞으로 꾸준히 화이팅입니다.